안녕하세요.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큐브 오피스라는 에너지 관리 서비스를 구입했는데요. 다른 분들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회원가입과 로그인부터 해볼게요. 짠! 뭔가 이것저것 기능이 많아 보이죠? 우선 상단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볼까요? 맨 윗줄은 실시간 날씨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아래엔 이번 달과 이번 주에 전기를 얼마나 사용했는지, 어떤 디바이스가 사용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이번 달에 저희는 전기를 육 퍼센트나 더 썼네요. 중요한 내용은 알림도 해주는데요. 사무실 환경에 맞춰서 기기가 작동하면 실시간 알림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알림을 놓쳐도 종을 누르거나 아래쪽 리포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한 것 같아요. 다음은 전력 사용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래프들이 있는데요. 전체 전력량뿐만 아니라 어떤 디바이스를 가장 많이 사용했는지, 이전엔 어떻게 썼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간도 지정할 수 있어요. 조회를 누르면 단위가 바뀌면서 그래프도 변하고요. 아래 그래프들도 함께 변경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 단위가 좋더라고요. 보고 드릴 때 그래프만 보여드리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오른쪽엔 디바이스 관리 파트가 있는데요. 회사에 있는 IoT 기기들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기기를 작동하게 되면 실시간 디바이스 개수도 보여주니까 퇴근 전에 확인하면 좋고요. 층도 나눠서 볼 수 있어서 멀리 가지 않아도 끌 수 있답니다. 디바이스는 별도 페이지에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. 층별로 모아볼 수 있고요. 원하는 이름과 시리얼 번호, 설정을 입력하면 간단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. 혹시나 잘못 입력하더라도 다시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으니까 기기 변경도 참 쉽겠죠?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루틴 페이지입니다. 맨날 출근할 때마다 히터 틀고 불 켜고 너무 번거롭잖아요. 이렇게 원하는 루틴을 지정해서 생성해두면 정말 편해요. 시간, 요일, 사용할 디바이스를 고르고 원하는 설정을 추가한 다음 저장하면 목록이 만들어지면서 켜고 끌 수 있고요. 메인 화면에서도 루틴을 확인할 수 있어서 실시간 사무실 온습도가 적당하면 수동으로 꺼도 됩니다. 다음은 리포트 페이지입니다. 여기는 메인 화면에 있던 그래프를 모아서 볼 수 있고요. 그래프에 맞는 리포트도 함께 보여주기 때문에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특이사항이 있는 요일은 클릭하면 해당 요일 리포트로 이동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해서 편했습니다. 아래에는 이 서비스의 가장 메인 기능인 다음 달 전력량 예측 그래프입니다. 메인에서는 쓴 전력량을 비교했다면 이 기능은 다음 달 전력량을 예측해주기 때문에 저희보다 큰 사무실에서는 이 기능으로 더 체계적으로 사무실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my page에서는 프로필, 닉네임, 알림 수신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잘 보셨나요? 간단하지만 꼭 필요한 기능만 들어있어서 활용도가 높았던 서비스였습니다. 저희처럼 IoT device와 에너지 관리 서비스만 추가해도 평범한 사무실이 대기업처럼 바뀔 수 있으니까 모두 꼭 사용해보세요. 안녕!